점점 넌 취소하나봐. 막까파TV, Let's get it. 안녕하세요, 막까파TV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점점 멀어지는 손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너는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, 아 저도 이게 손님 관련돼서 영상 찍는 거는 그렇게 막 좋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이 상대방 입장을 생각하면 할수록 이게 너무 슬프거든요. 예, 그것도 그렇고 유튜브에 손님 욕해봐야 좋은 거 하나도 없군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내는 거는 너무 열받는다는 거야. 하, 진짜. 일단은 기사님께서 종로역 삼 번 출구 맞냐 하면서 확인 전화하는 통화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아, 총 세 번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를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사장님.
아, 여기 삼 번 출구 계신 거 맞나 확인 전화 드렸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곧 도착합니다.
네.
네, 잘 들으셨죠? 자, 굉장히 친절하신 기사님입니다. 도착 전에 목적지를 확인하니까 전화를 통해서 확인을 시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죠. 자, 이제 두 번째 전화 통화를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네, 형님.
아, 손님, 여기 삼 번 출구 도착했는데 손님 안 계신데 혹시 저 반대편 사 번 출구에 계신 분인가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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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무실, 사무실에 있습니다, 사무실.
사 번 출구에 계신 거 맞죠?
사 번, 사 번, 사 번.
아, 제가 요것 때문에 전화드린 건데 지금 차 그럼 좀 돌려서 올게요. 잠시만 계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손님이 안 계셨습니다. 그래서 사 번 출구 아니냐 물어봤더니 어, 사 번 출구라고 어, 죄송하다고 하죠. 그래갖고 이 기사님이 이제 피턴을 해서 다시 사 번 출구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녹취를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, 손님, 여기 도착했습니다.
아니, 그, 제가 다른 택시 탔습니다.
다른 택시 타셨다고요?
예.
아, 그러시면 안 되는데.
아, 죄송합니다. 그, 죄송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들으셨죠? <laughs> 역시나 혹시나 결국에는 이 손님이 자기가 잘못 불러놓고선 자기가 잘못합니다. 아, 이분 뭐 블루택시인데 목적지 안 보인 상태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도 이런 피해는 고스란히 또 택시 기사한테 가죠. 아니, 진짜 짜증나는 거예요. 이 노쇼, 노쇼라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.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기사가 두 번 전화했으면은 가만히 있어야지. 왜 다른 차를 타냐고요. 예? 이건 플랫폼이 나서든 저기 뭐 누가 나서든 해가지고 이거 노쇼 방지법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택시뿐만 아니라 뭐 음식점이나 그 사업장에 이렇게 피해가 가게 하는 그런 노쇼, 아 진짜 이런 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진짜 이거 지금 새벽 세 시 삼십 분인데 이게 자려고 하다가 지금 열받아가지고 영상을 또 찍게 됐네요. 네, 끝으로 노래 한 곡 듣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막가파 아이즈의 점점 취소하나봐.
점점 넌 취소하나 봐. 운전하는 날 봐. 때론 며칠씩 편하게 지내. 점점 널 잊는 것 같아. 단거리처럼 점점 넌 취소하나 봐. 하루는 미치고 다음 날이면 괜찮아졌어. 다만 취소에 익숙해질 뿐인걸. 점점.
어쩌다 또 생각나.